안녕하세요. 여기는 청주 농수산물 시장에 그 민물 장어 파는 해인수산이라고 합니다. 한번 들어가 볼게요.
하나, 둘, 네 마리. 아하하하, 구만 구천 원.
오만 구천 원.
구만 구천 원.
아, 구만 구천 원. 오케이.
이, 이 크기가 조금 넘어.
예. 자, 고가는 비용 삼천 원 추가해서 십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. 사장님, 장어 손질하신 지 몇 년이나 되셨어요?
한 십오 년, 십오 년.
십오 년?
그런데,
예.
장어 이거 손질하는 게 금방 배우는 게 아니야. 넌 보면은 그냥 뭐 엄청 뭐 금방 될 것 같아도 이게 아니에요.
칼을 싱크대에다 갈고 계시네요.
어?
<laughs> 칼.
이게 이게 가끔 가다가 저기 게 있단 말이야. 그러면 칼질 하다가 그냥 걸릴 때가 있다고.
손도 다치죠?
어? 내장도 먹는 거 아니야?
내장도 꺼주세요.
예.
다 먹지 뭐. 저 사막도 직원들 보세요. 다 먹게 생겼지.
아, 다들 뭐 그냥 뭐 그냥 저기 한 사람들만 있어가지고 다들 잘 먹는 게 벼? 아니, 그런 그 직원이 몇 명이나 되는겨?
어디요?
여기 사막도.
세 명.
그런데.
예?
모르죠, 뭐.
예? 술을 안 먹어요?
술 좀 먹어요.
술도 먹을게요.
한 마리에 거의 오백 그램씩 되는 거네.
그렇죠, 오백 그램씩.
음.
큰 거 좀 넘는 거고.
큰 건 조금 넘고.
예.
딱 요만큼 할 때 거의 출하시키는가 봐요.
그래. 거의 그렇게 하고, 또 뭐 완전히 키워가지고 하는 것도 있고 그래요.
아, 더 크게.
그럼. 한 마리 일 킬로그램 넘는 건,
아, 양식도 그렇게 양식을 하나 보네.
그럼. 예, 자기 취향에 맞게끔 하니까, 이게 저, 저기, 저, 잘 먹는 사람들은 막 큰 걸 찾, 찾거든. 큰 게 고기가 나오니까.
음.
작으면 고기 안 나오는 거예요. 식당에서 먹는 게 고기 나와, 그게? 예? 식당에서 먹는 다섯 마리짜리, 네 마리짜리가.
사장님도 늦게 시작, 늦게 시작하셨나 보다.
예?
연세는 좀 있어 보이시는데.
나요?
예.
나 뭐, 뭐.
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?
거기까지 알려주잖아?
예, 알려주세요. <laughs>
부끄럽게.
육십 대 후반, 칠십, 칠십.
예?
은퇴할 때 되셨어요?
어.
그럼 육십이란 얘기예요? 은퇴할 때 됐단 얘기를? 여기 사장님 은퇴할 때 되셨다는 거 보니까 한 여든은 되신 것 같습니다.
여든?
예.
여든 안 돼.
여든은 안 돼 보이는데 말씀하시는 게
넷이지.
일흔넷이요?
이제 다섯 다 돼가.
근데 늦게 시작하셨네. 육십 돼갖고 이거 시작하신 거네. 십오 년밖에 안 하셨으면.
아, 늦게 한 게 아니라, 이제 저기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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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전서 동생이 이제 이거, 저, 이거, 이거, 저거, 이거 사업을 했었는데, 거기 가서 도와주나, 몇 년 동안 도와주나고 이걸 좀.
예. 그럼 한 이십 년 하신 거네.
그렇지.
예.
그, 그 안에, 그, 그 전에는 저기, 저, 뭐야. 젖소 먹이고.
젖소 먹이고 젊을 때는
예. 예. 젖소, 이거, 이거 젖자라고 혼났어.
<laughs> 기계로 안 짜고 손으로요?
그럼.
아, 손으로.
아, 초창기에 손으로 했지.
아,
그리고, 아주.
장어 한 마리에 거의 오백 그램 정도 하고요. 요게 이 킬로그램 백, 이 킬로그램 백 정도 나간 겁니다. 어, 가격은 사만 육천 원. 그리고 그 거가는 비용은 따로 삼천 원씩 받아서 십, 총 십만 오천 원 정도 드네요. 굵은 소금 투하. 이게 장어 손질하는 거는 좀 오래 배워야 될 것 같아, 보니까.
거기 뭐야. 오래 배워야지. 그거 금방 배워지나?
그러니까 반으로 쭉 가르는 게 그게.
뭐 이거 쉬운 게 어딨어, 왜?
그죠?
왜? 배웠다고?
아니요. 이거는 뒷면부터 꾸는, 꾸는 이유가 있어요?
어? 아, 집어좀 꾸야.
뒤. 예.
이게, 이, 저, 잘 꺼지고, 또 이거 소금 치는 것도 여기,
예. 아, 살에 소금 쳐야 되니까.
예, 살에 소금 치야지 잘 되지.
예.
뒤에는 뭐 이게, 이게 껍데기가 이게 잘 되나 안 되지.
아. 현금 디씨 이런 건 없죠?
예?
현금 디씨 이런 건 없죠?
현금 주시가 뭐야?
현금 내면 디씨. 디스카운트. <laughs>
현금 제가 좀 깎아달라고?
그렇죠. <laughs>
아, 하이천 깎아줘야지, 그렇게요.
예?
하이천 깎아줘야지. 네, 그런 카드가 나와가지고 아주,
일 인당 한 마리네, 딱 보니까. 네 명이니까.
그렇지, 뭐, 이거 한 마리.
시컷 먹지 뭐.
아이, 저, 저, 잘 먹는 사람은 뭐, 일 킬로그램씩 먹는 사람 있는 거지, 뭐, 그럼.
혼자서.
아, 어저께도 저,
근데 먹어보면 느끼하던데.
아니, 근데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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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학생들도 많이 먹, 먹은 사람 있고, 어저께 중년 되는 사람인데, 셋이 먹는다는데 삼 킬로그램 나왔어, 어제.
예. 어.
삼 킬로그램. 아이고, 그렇게 많이 먹냐니까 지들은 그게 먹는디야.
<laughs>
어.
장어도 일반 그 장어집 장어보다 큰 것 같은데, 여기가.
아이고, 일반 장아찌 가면은, 그거, 세 마리, 네 마리, 네 마리, 다섯 마리짜리는 야, 얇아가지고 못 없어.
삼백 그램? 키로예요. 어.
그건 일 인분이 하나, 하나, 한 마리 아니요. 그럼 몇 인씩, 몇 인분씩 먹여야 돼, 그건. 한 삼 인분. 어제 저기 저, 테레비 나오는데 집으로 다 다 구먹는데 그렇게 맛있지 않지.
지풀.
예.
지풀. 꼼장어는 그렇게 하잖아요.
아니, 꼼장하고 뭐이고, 뭐, 소고기고 돼지고기고, 예, 집, 집이다 이렇게 구먹는 게 그냥 맛있대.
집, 집, 집향. 집향. 예.
옛날에 그렇게 다 했잖아.
음.
짚불 삼겹살도 있고 짚불 곰장어.
예. 예. 연탄, 연탄 불에도 하고 막.
연탄도 연탄의 향이 있으니까.
예. 더구나 참, 참숯 물이다 보면 또 더 맛있지.
그렇겠죠.
<laughs>
<laughs> 여기는 말씀만 하시면 초벌, 아니, 초벌로 칠십 퍼센트 익혀주시기도 하고 다 익혀달라면 다 익혀주시기도 합니다.
예. 예. 근데 원칙은 초벌 막 해줬었어, 예전, 그전에는.
네.
그런데 이제 내가 이제 더 건다. 시끄러운 막 더 건지 못하게 하는데 내가, 내가 이제 더 건지는 거예요.
네.
그, <clears throat> 식구는 저 말하자면 가서 이제 뚝딱에 또 다시 또 구워서 먹으면 더 맛있다. <laughs> 이런 식, 이런 식으로 하는 거고. 나는 가서 튀어서만 먹기만 하면 된다. 이거 이런 식으로 하고 하는 거고. 그렇게 둘이 하면 맨날 싸우는 겨.
<laughs> 사장님은 다 덮어주고 사모님은 안 꺼주고.
맨날. 예. 예. 아니, 안, 안 보는 게 낫지.
네, 칠십 퍼센트만 꺼주라고.
둘이 하면, 둘이 하면 이게 안 맞아. 나 소금 나 또 간이 맞아야 좋다고 또 더 치워, 시끄러운 간이 안, 맛과 먹고 잘, 자가 처먹게 되더라고. 또 살짝 치워만 진짜 맞다고 그냥. 무슨 물건이고 안 맞아와도 간이 맞아야 맛, 맛있는 거지.
그런 간이 맛, 간이 맞아야죠.
그럼. 아, 이거 가끔 이거 이제 그 반찬 같은 거, 이 찌개 같은 거 싱겁게 이렇게 맞다 그랬다가 못 먹는 게 못 먹었어. 아니, 맛있게 해서 먹여야지 든든한 거지.
사모님이요? 예.
예? 무슨 놈의 저 건강한 거지. 아, 못 먹고 저게 무슨 건강이야.
사모님이 사장님 건강 때문에 자꾸 싱겁게 해주시는구만.
예, 그런데 난 안 맞는다는 얘기요, 그게. 안 그래요?
예.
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. 맞아야, 내 몸에 맞아야 되는 거 아니야.
예, 맞아요. 그리고 내가 맛있게 먹어야지.
그럼 맛있게 먹어야 이 건강, 저, 그런 건강하고 여- 저기 한 거지.
그래야지 건강하지. 정신이 건강해야 신체도 건강하지.
에이. 그러니까 아예 다 시끄러우면 나 가자, 난 딴
<laughs>
난 내 시작이래. <laughs>
사장님은 사장님 일부러
예.
바톤 터치 사모님한테.
예?
바톤 터치.
예. 그래서 뭐, 뭐, 먹고, 먹고 싶으면 내 멋대로 먹고 그냥 차려달라 나.
그래도 이거라도 하시니까 재밌으시잖아요. 이거 안 하면 노인정 가도 그렇고.
아니, 그런디, 그런디 같이 있으면 마, 말만 해서 맨날 싸우지 않냐.
예.
맨날 말, 말다투니까. 나이 먹고 마,
오십 년, 오십 년 넘게 사셨을 거 아니에요, 사장님.
아, 오십 년 게 살지.
<laughs> 오십 년 넘게 사셨으니까.
그런데 아직까지도 그러니,
<laughs> 오십 년도 살았는데 뭐.
그, 뭐야, 그, 저기, 저, 젊은 사람들 있는 데서 또 큰 소리 치고 저기 하면 창피하고 그냥 나가는 게 나아서, 오만 원 나가는 게 나아서, 아예, 아예 말.
예. 예.
<laughs>
<laughs> 장어가 확실히 장어집에서 먹는 장어보다 엄청 두껍네.
크죠?
예.
엄청 크죠. 그래서 이거 한 줄 먹어도 큰 걸 먹으면 먹을 것 같은 거예요.
음.
근데, 아, 작은 건 뭐 얇아가지고 이것저것 다 빼나고 얇아가지고 뭐 몇 개 돼야?
예.
그렇죠?
우리가 보통 장어집에 먹는 건 작으니까 다.
다 작어. 다 작은 거.
그래, 여기서 먹은 사람들은 장어집에 안 가잖아.
아, 이 고기 맛이 틀리니까 두께랑,
안 가요. 예, 맛도 틀리거니와 먹을 게 이거가 있으니까
예,
비싸기만 하지 거기는 안 가.
비싸지. 어, 기름. 자꾸 장어 이 치어 잡는 게 어려워지니까 자꾸 장어값이 올라가나 봐요.
예. 치어를 잡으려면 다 바다에서 잡는 거 아니야.
예, 실뱀장어.
바다에서 뭐 잡고 줄어들고.
한 마리에 뭐 요새는 한 삼천 원, 오천 원 한다는 것 같던데, 좀 완전히 실, 그, 저길 때.
예. 그러니까 엄청 비싼 거지.
옛날에는 천 원이었는데 자꾸 가격이 올라와 지금은 삼천 원, 오천 원.
예. 예.
지금이야 얼마나 익은 거예요?
예?
지금이야 몇 프로 정도 익은 거예요?
구십 퍼센트 다 익었지. 구십 퍼센트. 이렇게 뭐, 이렇게 구워서 먹어야 뭔 맛이지.
와, 먹음직스럽게 생겼다. 장어 두께가 엄청납니다. 일반 저희가 식당에서 먹는 장어랑은 비교가 안 되네요.
그래, 예. 아이, 비교가 뭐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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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분의 일도, 삼분의 일도 안 되지, 하나에 한 마리가.
아, 한 번만 열어봐주세요. 와, 두께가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.